국민의힘 당명 교체설도 최근 나오고 있습니다. 십이 삼 비상계엄 이제 일 년 가까워오고 또 지방선거가 한 걸음 다가왔기 때문에 당의 정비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필요 때문이라고 보는데 당명을 교체한다? 어떤 시점에서 당명을 교체하는 게 효과적일지 또 효과는 있을지요?
그러니까 전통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 새해가 들어오는 뭐 시점이라든가 아니면 이 설 명절 대목을 앞두고 당의 화장을 고치는 방식의 당명 교체를 시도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점점 높아지고 있다.
네.
그 배경은 첫 번째로는 민주당에서 계속해서 이 국민의힘을 일종의 위헌 정당으로 몰고 이 정당의 해산을 추구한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액션을 계속 취하고 있단 말이죠. 이런 위협들이 사실은 국민의힘의 운신의 폭을 크게 위축시키는 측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여기에 더 나아가서 궁극적으로는 장동혁 대표 체제가 공고화되기 위해서 또 당의 지지율을 끌어올리려면 사실은 윤석열 전 대통령과 일정 정도 절연하는 수순을 가, 가야 됩니다. 그런데 그것을 그냥 구두로 하거나 아니면 이 친윤 세력과 아니면 친윤을 지지 세력이 있는데 그걸 충돌하는 방식으로 가서는 안 된다. 그래서 약간 어, 그런 충돌을 피해가는 방식으로 사실은 당명을 교체하는 이런 주장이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런데 효과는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미지수일 거라고 보고 그러면 안 하는 게 낫냐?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다라고 봅니다.
네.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이후에도 당명을 바꾼 적이 있었죠. 그때 자유한국당으로 이름을 바꿨었는데 국민의힘 당명 교체 득실, 박 교수님, 그때 효과가 있었습니까? 어떻게 보세요?
뭐 사실은 당명을 바꾸는 거의 효과보다는 어, 넥타이 색깔을 바꾸는 게 가장 큰 효과가 있었죠. <laughs> 어, 빨, 빨간색을 이천십이 년도에 도입한, 그러면서 새누리당으로 굉장히 쇼킹했습니다. 보수, 우리나라의 보수가 반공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정당이 빨간색을 도입하고, 그리고 어, 경제민주화를 갖다가 하겠다라고 하는 공약과, 그리고 소위 말하면 우리가 흔히 비판했던 퍼주기 어, 어, 공약, 이런 것들을 갖다가 공약으로 내걸면서 십이 년도 이후에 소위 그 보수 세력이 집권하는데 큰 영향력을 행사를 했었거든요. 저는 뭐 단순하게 당명만이 아니었다라고 생각이 들고, 지금 그러면 국민의힘이 당 이름 바꾸면은 뭐 조금은 효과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때만큼의 어떤 효과가 있으려면 두 가지 중에 하나는 돼야 된다고 봐요. 하나는 어, 사람이 바뀌어야 됩니다. 또는 사람이 안 바뀔 거면 당의 철학이 바뀌어야 돼요.
네.
어, 당시 새누리당이 인기를 끌었던 이유는 노인 그 기초연금 이거 도입이었거든요. 그리고 경제민주화 하겠다 그랬고, 거기에 김종인 비대위원장 끌고 왔던 겁니다. 이준석 같은 젊은 정치인들 데려왔던 겁니다. 이것이 영향을 미쳐가지고 당시에 어 소위 말해서 그 집권할 수 있었던 그런 배경이었는데, 지금 과연 국민의힘이 그거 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.
국민의힘이 소위 말해서 합리적 보수라고 불리우는 인물을 갖다가 당대표나 또는 당의 중요한 위치에 앉힐 수 있겠냐라는 겁니다. 그리고 그렇죠.
그러게 너무 우클릭하고 있다?
그러고 철학이 바뀌어야 되는데 무슨 철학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? 지금 소위 말해서 극우 유튜버들과 한 몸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철학을 바꿀지 모르겠습니다. 글쎄 반중 혐오 정당으로 철학을 더 공고히 할지는 모르겠지만 국민들이 원하는 시대 정신을 담기에는 또 변화가 난망한 상황이거든요. 결국 사람도 못 바꾸고 철학도 못 바꾸면 당명 바꾼 효과는 굉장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고 보는 거죠.